사도행전 사 장 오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의 제목은 나를 이끄는 이름, 나를 이끄는 이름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응답 부흥성회에서도 우리 강사님이 한번 다루신 말씀이고, 또 우리 응답 부흥성회가 끝난 이후에 담임 목사님께서도 한, 한번 다루셨던 말씀이었던 사도행전 삼 장의 말씀, 미문에서 기적을 맛보았던 걷지 못하던 병자의 사건 혹시 기억나십니까? 그 말씀 이후, 그 어, 기적의 어, 기적이 일어난 이후에 이스라엘에서 그 파장이 굉장히 크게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파장이 일어난 후 많은 사람들이 제자들을 주목하기 시작하였던 말씀의 내용이 오늘 사도행전 사 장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전개가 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으로 나오는 예루살렘에서 육 절의 말씀과 같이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함께 참여를 했다, 함께 모여 있다라고 하면서 오늘 본문은 시작이 되게 됩니다. 이들이 누구입니까? 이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고 관여했던 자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기에 힘썼던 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이 죄 없는 예수님을 단지 본, 단지 본인들의 정치적인 이유로 인해 십자가에 못 박게 한 인물들이었습니다. 이제 이들이 예루살렘 한가운데 서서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을 그 한가운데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은 예수님을 신문하듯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을 똑같이 신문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누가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똑같이 예수님을 신문하듯이 똑같은 질문으로 신문을 하게 되는데요. 누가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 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되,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라고 이야기를 성경에서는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보는 것 같이 인물도 똑같은 인물들이 나오며 또 물어보는 질문도 똑같은 질문을 오늘 본문과 똑같이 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당시 예수님이 받았던 이 똑같은 질문 안에는 어떤 선택지를 선택해도 예수님을 공격할 수밖에 없는 공격성이, 공격성이 질문이고 또 의도적인 질문이었는데 오늘 본문도요 똑같은 맥락으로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이들은 이 기적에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서 일어났던 놀라운 그 기적의 질문에 대한 질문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 보였지만 실상은 이들은 이 기적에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한 것을 사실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도 이 놀라운 기적들을 똑같이 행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들의 질문의 의도는 무엇이었습니까? 이들은 이 질문을 통해서 그들이 못 박았고 죽였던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지워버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들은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예수님이 죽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죽고 난 뒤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승천하고 난 뒤에 이상하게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날로 날로 늘어남을 누구보다도 체감하고 있던 자들이 바로 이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이전보다 더욱더 예민해지게 되고 더욱더 날카로워지며 더욱더 이들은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했을 겁니다. 그랬기에 이들의 숨어있는 이 질문의 의도는 너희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입 밖으로 꺼내기만 해봐라. 예수가 어떻게 죽였는지 너희가 생각해보고 잘 이야기해라 라는 굉장히 날카로운 의도가 숨어있는 질문이었습니다. 반대로 이 질문을 받은 제자들은 당시에 예수님께서 받은 이 질문의 때와 또 예수님께서 받았던 그 질문의 분위기가 생각이 났을 겁니다. 그 당시 받았던 공포스럽고 무서웠던 그 분위기가 제자들은 오늘 이 질문을 받자 말자 생각이 났을 겁니다. 그렇기에 오늘 이 본문에서도 제자들은 자연스레 이 분위기는 심상치 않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체감했을 것입니다. 제자들은 본인들에게 주어진 이 질문 앞에 두 가지의 선택지가 주어지게 됩니다. 첫 번째는 이제 그들에게 제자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 이제 선택지가 주어지게 될 건데, 첫 번째, 미안합니다. 사실 우리가 행하였던 것이 아무것도 아닙니다. 다음부터는 이런 이야기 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선택지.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공포스럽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똑같은 질문을 받았던 것을 기억이 났지만 그 분위기와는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말, 이 두 가지의 선택지가 제자들 마음 가운데 떠오르며 아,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되나 아마 분명히 고민을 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이 고민을 깼던 것, 이 고민을 보기 좋게 깼던 것이 바로 베드로였습니다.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입니다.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라고 당당하게 오늘 베드로는 이야기하게 됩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봤던 병자 어떻게 회복이 되었는지 아느냐? 너희가 너희 손으로 못 박았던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고백하고 행하였다. 그리고 너희가 보듯 이 병자는 회복이 되었다. 너희도 보지 않았느냐? 라고 오늘 베드로는 이들에게 선포하게 됩니다. 베드로를 이끄는 이름, 그리고 베드로가 선포할 수 있었던 이름, 그리고 베드로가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이름, 그리고 베드로가 사랑했던 이름, 그 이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당당하게 고백하게 됩니다. 이 고백으로 예수님과 함께 죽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분명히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과 같이 내가 예수님의 이름을 이야기하게 되면 지금 이 심상치 않은 상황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이야기하게 된다면 나도 고난을 받을 수도 있겠구나 라는 그 생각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당당하게 고백하게 하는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어, 묵상해 보게 됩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었던 근본적인 힘, 베드로가 모진 고난이 눈앞에 있는 것을 뻔함에도 불구하고 고난 위에, 고난, 고난보다 위에 계신 그 예수님을 고백할 수 있는 힘, 그 힘이 어디에서 나온 것입니까? 그 힘은요, 바로 팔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라고 팔 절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요, 본인의 기분에 따르거나 본인의 습관에 따라 이야기를 한 게 아닙니다. 베드로는 성령께서 주시는 힘으로 이 고백을 했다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베드로에게 충만하게 임하시니 베드로의 말과 생각이 세상에 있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당당하게 고백하고 선포할 수 있는 힘을 얻은 줄 믿습니다. 성령님이 충만하게 임하실 때, 성령님이 베드로에게 거룩하게 충만하게 임하실 때에 우리의 고백과 또 베드로의 고백과 베드로의 선포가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고백을 했듯이 성령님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충만하게 임하실 때 우리의 고백과 선포도 예수님이 원하시는 고백과 선포, 그리고 그 고백을 통해서 주님은 우리의 삶에서도 일하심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추구하고 우리가 바라보며 또 우리가 닮아야 하는 이 강력한 신앙, 그리고 성경에 기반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 예수님이 원하시는 신앙, 그 강력한 신앙은 다름이 아니라 오늘 본문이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지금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금 여러분들 삶에서 내 마음을 주관하고 있는 것, 내 하루의 삶에서 나를 이끌어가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 마음에 지금 어떤 걸로 지금 가득 차 계십니까? 내 마음과 내 생각과 내 모든 삶에 가득 차 있는 것이 무엇인지 오늘 우리 본문을 통하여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 어떤 것이 가득 차 있느냐에 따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은 그 가득 찬 것을 기반해서 생각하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안에 혹시 성공이 가득 차 있지 않으십니까? 내 안에 성공, 성공만 가득 차 있다고 한다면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은 이 성공에 기반된 말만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혹시 우리의 생각 가운데 돈으로만 가득 차 있지 않으십니까? 이 돈으로만 가득 차 있다라고 한다면 동일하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은요, 돈에 기반한 말과 생각만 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내 말과 내 생각은 어떤 말과 생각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모든 자들에게 오늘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성령 충만하고 또 성령 충만하여서 세상 가운데 성령님이 말씀하시고 성령님이 생각하시는 것으로 이끌림 받기를 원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새벽 기도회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새벽 기도회를 자리를 지키며 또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통해서 이 이른 시간 하나님 앞에 나온 이유 무엇입니까? 이렇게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고 또 상황이 되지 않는 우리 성도님들은 온라인으로서 기도하는 이유, 그 이유는 우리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성령 충만함을 바라고 또 그것을 위해 노력하며 우리의 삶에서 성령님이 계셔야 되는 우리의 마음의 자리를 반드시 지키기 위해 우리가 이 새벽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온 거 아니십니까? 우리가 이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마음의 자리를 반드시 지키기 위한 싸움, 이 새벽 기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세상 앞에서 더 담대해질 수 있습니다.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뺏기지 않고 우리가 이 새벽 기도와 그리고 다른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지킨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마음을 성령님의 자리, 성령님께서 원하시는 그 마음의 한 자리를 지킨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세상 앞에서 예수의 이름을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이 새벽 가운데 임한다면, 우리가 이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서 성령 충만함을 누릴 수 있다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의 하루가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우리가 이 성령 충만함이 이 새벽 기도회 가운데 강력하게 임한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기도 제목에 있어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에 있어서 도대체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오늘 이 새벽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이 새벽 기도함을 통하여서, 예배함을 통하여서, 그리고 우리가 각자 자리에서 예배하는 자리는 다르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기도할 때에 오늘 우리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충만하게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성령 충만함을 위하여 오늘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요, 오늘 우리 이 첫 시간, 오늘 이 하루에 너무나도 귀한 첫 시간입니다. 이 첫 시간, 이 하루의 첫 시간의 능력이 오늘 우리의 모든 시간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힘입고 승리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를 이끄는 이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베드로를 이끌었던 이름, 그리고 제자들을 이끌었던 이름, 그리고 오늘 하루 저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이끄는 이름, 그 이름, 세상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이 없는 그 유일한 이름, 바로 예수 그리스도임을 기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이끌어가기 위하여 오늘 이 기도의 시간 성령 충만함을 누리며 오늘 하루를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